막걸리가 자색이었는데요. 이렇게 뽀얗게 바글바글 끓고 있습니다. 에, 어저녁에 그 한 여덟 시경 앉혔는데요. 어, 지금이 일곱 시 정도입니다. 오전 다음날 일곱 시 정도예요. 이렇게 바글바글 끓고 있습니다. 술 잘 될 것 같나요? 이렇게 통 안에서 바글바글 끓고 있어요. 이 한약을 한 열 가지 정도 넣어가지고 했습니다. 두충, 형개, 감초, 목나무 잎, 뽕나무, 아마란스 줄기, 아마란스 잎 등등 한약 넣을 건 넣었습니다. 이게 잘 될 것 같으죠? 예, 좀 식물이한 거는 지금 쌀눈입니다. 쌀눈과 음, 한약 이파리일 겁니다. 감초를 이번에 딴 때는 세 쪽만 넣다가 일곱 쪽이나 넣었어요. 그래서 좀 단, 달고 싱거워졌을 겁니다. 소리가 들리시나요? 술 끓는 소리가 들립니다.
보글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. 술이 한약술을 넣은 막걸리입니다. 감사합니다.